질의해 주세요.
예. 김용범 실장님.
예, 의원님.
예, 며칠 전에 이제 기자간담회를 보니까 필사적으로 주택 공급을 하겠다 말씀하시고 서울에 재개발할 땅도 많다, 필요하면 농림부 장관이나 국방부 장관 논의에 참석토록 하겠다 말씀하신 걸 들었습니다. 맞죠?
맞습니다.
그래서 과거에 이제 해당 장관들이 참여한다면 문재인 정부까지 포함해서 정부가 이미 발표하고 진행하려 했던 지역들도 아마 개발을 위해서 예외로 두시진 않을 텐데 지금 이제 PPT에 나와 있는 저런 지역까지 포괄적으로 다 검토하고 계십니까?
뭐 모든 가능한데 다 후보지로 제가 보려고 합니다.
아, 예, 알겠습니다. 예, 그럼 이번 10.15 대책은 당연히 대통령께 보고하셨죠.
네.
뭐 서울 전역을 이제 규제 지역으로 하셨는데 누가 결정하신 겁니까?
뭐 부동산 관계 장관 회의에서 결정한 겁니다.
장관회에서. 아니, 근데 부처들은 용산이 밀어붙였다는데 아닙니까?
아닙니다.
아, 여러 번 쪼개서 하면 좀 부담스러우니까 한 번에 다 하자. 대통령이 말씀하신 거 아니에요?
뭐 그 논의 과정은 정부와 이제 대통령실이 같이 합니다만은 주무부처가 있습니다.
주무부처 지금 부동산 정책은 주로 실장님이 용산에서는 관할하시지 않습니까?
그렇지 않습니다.
아, 그래요? 누가 관할하십니까?
예.
부동산 정책은?
정책실에서 합니다.
네, 정책실장이 누구세요?
그렇지만 말씀드린 대로
김용범 실장님이시죠?
정책실에서 합니다.
네.
그런데 부처에서 정책을 기안하고 논의한다, 그런 뜻입니다.
네, 알겠습니다. 부처에서는 계속 용산에 물어보라고 하던데요. 그러면 서울 전역을 규제 지역으로 지정하는 데에 대한 대통령님의 의견은 뭐였습니까?
관계장관에 의해서 결정했습니다.
그럼 대통령은 이에 대한 반응이 없으셨습니까?
뭐 정부 내에서 일어난 일에 대해서 그 뭐 의사결정 과정 그런 걸 하지만 정책실이 부처와 협의합니다.
그러니까 대통령께서 이에 대한 가타부타 말씀이 없으셨어요?
그러니까 그 사실은 다 보고가 되고요.
서울 전역의 규제 지역이 되는데?
정책 관계장관들이 결정한 사항입니다.
대통령께 보고하셨다면서요?
보고는 했습니다. 그런데 거기에 대해서 뭐 대통령까지 다 뭐 관계장관 회의에서 결정된 사항이 대통령께 보고됐으니까 정책이 결정됐겠죠.
보고했는데 이에 대한 대통령의 답변이 무엇입니까? 그럼 대통령 이에 대한 말씀이 없으셨어요?
뭐 관계장관들이 결정한 일입니다.
아, 그러면 이렇게 중요한 정책에 대해서 대통령님이 이런 방법 말씀 안 하셨다는 것도 이상하지 않습니까? 하나 여쭤보겠습니다.
관계장관들이 합의한 내용에 대해서는 별다른 말씀을 안 하십니다.
알겠습니다. 합의하셨다고 하니까 10, 15 대책에서 투기과열지구는 석 달간 주택가격 상승률이 물가 변동률의 1.5배 이상이 되면 지정이 됐습니다. 맞죠?
예.
그런데 본 의원이 분석을 해보니까 발표한 10월 전달인 9월에 통계를 넣어야 되는데 8월 넣으셨더라고요. 왜 9월 물가 통계는 안 넣고 8월 물가 통계를 넣으셨습니까?
아마 그 관계부처가 법령이나 조건에 전부 합당해서 판단했다고 들었고요. 지금 오전에도 질의가 있었습니다만은 그 가장 그 기준월에 통계가 완비 아니 뭐랄까 안 나올 때는 가장 그 근처 달을 쓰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완비되지 않아서 안 나와서. 아, 그럼 용산에서는 그럼 9월 물가 통계를 15일 날 모르셨어요?
그런 사항은 부처들이 판단합니다.
아, 그 물가 통계는 10월 2일 날 나와요. 그리고 주택가격
그러니까 그런 사항도 부처가 합니다.
그러면 주택가격 통계를 안 받으십니까?
부처가 오는 사항을 용산을 봅니다.
아, 그럼 실장님은 그러면 주택가격 월간 주간 보고가 있잖아요. 그거 안 받으세요?
국토부에서 받습니다.
국토에서 받으시죠?
예.
그럼 보통 15일 날은 주택가격이 주간 월간 동향이 나오는데 언제쯤 받으십니까, 보통?
국토부에서 보고하면 아마 뭐 국토부에서 그 받은 그 시점에 용산에도 옵니다.
이게 보통 15일 날 나온다고요.
15일 날 오후 2시에 발표가 되죠.
월간이. 오후 2시 발표지만 그 새벽에.
아니, 목요일 날 오후 2시에.
그렇죠. 그렇지만 그거 엠바고 걸고 나오는 거고요.
목요일 날 오후 2시에 나옵니다.
아침이면 모든 기자까지 다 아시는 거고. 그리고 실장님 주택법 7조 2에 보면 이렇게 국민의 재산권을 건드리는 사안인데 여기에 대해서는 정부가 통계를 사전에 제공받을 수 있다고 되어 있습니다. 이 통계법 아십니까?
그 지난 정부의 그 시점 때문에 좀 문제가 되지 않았습니까? 그래서 다 지금은 절차에 따라서 합니다.
아니, 지금 실장님께서 분명히 10.15 대책 지음에서 아파트 상승 압력이 뚜렷하다고 페북에 쓰셨어요. 그럼 부처가 다 알고 나면 어떤 근거로 이걸 아파트 상승 압력이 있다고 말씀하시는 겁니까? 자, 다 양보해서 이렇게 여쭙겠습니다. 부동산 대책 처분일이 언제입니까?
다시 한번 말씀해 주십시오.
행정처분의 처분일을 모르세요? 10월 15일 날 발표했는데?
발표했는데 아마 그 주정심하고 며칠 후에 아마 발효가 된 걸로 알고 있습니다.
10월 16일입니다. 제가 실장님께 가르쳐드리면 안 될 것 같습니다. 실장님, 이게 얼마나 중요한 정책인데 실장님이 지금 처분일도 모르십니까? 왜냐하면 처분일은 주택가격 동향은 이미 15일에 발표됐습니다. 그렇죠? 그리고 소비자 물가 동향, 주택 가격 동향 이미 법적 요건 갖춰지는 게 바로 처분일을 기준으로입니다. 그럼 15일에 다 발표가 됐어요. 2일은 물가가 발표가 됐고요. 그러면 이거를 확인도 안 하고 바로 밀어붙여서 이것 때문에 엉뚱하게 M1 주민분들이 10개 지역이 투기과열지구로 지정이 됐습니다. 1.5배를 넘지도 않았는데도 말이죠. 분명한 위법이죠. 이 위법을 모르신 겁니까? 모른 척합니까? 왜 주택가격 동향에 대해서 실장님이 제일 중요한 분이 제일 중요한 통계를 왜 그걸 못 받았다고 얘기를 하시죠?
의원님, 부처에서
저는 국민들이 납득하지 않을 거라 생각해요.
적법한 절차를 확인하고 내린 결정입니다.
적법하지 않기 때문에 이건 소송에 들어갈 겁니다. 왜냐하면 실장님 이렇게 책임을 넘기시면 안 돼요.
그러니까 그거는 부처가 이제 대응할 겁니다.
실장님 지금 부동산 정책 제일 어렵다고 얘기하신 분이잖아요. 그리고 공급에 대해서 이렇게 필사적으로 하겠다면 이 정도는 솔직하게 답변해 주셔야죠. 왜냐하면 이건 주민들의 조세 정책으로 직결됩니다. 바로 실장님의 전공인. 이렇게 되면 투기과열지구 조정지역이 되면 양도세 중과, 취득세 중과, 장기보유 특별공제 전면 배제가 되는 거예요. 그러면 세금을 더 내게 하는 거면 더 꼼꼼하게 보셔야죠. 위법이 없는지 법령 위반이 아닌지. 그런데 지금 이번 10, 15 정책으로 인해서 조정지역 그리고 투기과열지구라는 1.5배라는 건 법령에도 없고 규칙에도 없습니다. 이걸 정부가 국토부가 만들어서 1.5배라 쳤는데 그것마저도 제대로 못해서, 자, PPT 내주시겠어요? 여기 있는 이분들이 뭐가 죄입니까 지금? 은평, 중량, 금천, 강북, 도봉, 수정, 중원, 수원, 팔달, 장안, 의안 주민들. 지금 여기 있는 민주당 의원님들 지역구가 거의 다 여기입니다. 근데 이분들은 지금 앉아서 그대로 당한 거예요, 정부 정책을. 어떻게 이런 폭력적인 행정처분을 하실 수가 있습니까? 실장님, 저는 이 부분에 대해서 아마 국민들이 정부에 소송을 걸게 될 겁니다. 이거는 위법한 대책이었고 이 위법한 대책에 대해서 정부가 지금이라도 수정하고 지금이라도 해제를 하지 않으면 나중에 감당하실 수 없는 법적인 소송을 당하시게 될 겁니다. 이에 대해서 10.15 대책 지금이라도 처리할 생각 없으세요?
적법한 절차에 따라서 했고요. 아까 말씀드린 의원님이 지적하신 그런 내용 중에 더 필요한 사항은 또 국토부나 이런 사항 이런 데서 추가적으로 더 확인을 해서 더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저는 그 당시에 일어난 일 그리고 제가 알고 있는 내용을 전부를 솔직하게 말씀드린 겁니다.
이런 무리하고 이런 어설픈 대책 실장님이 결정하신 겁니까?
아니.
대통령님이 결정하신 겁니까?
관계장관이 결정했다고 말씀드렸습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 네, 효율적인 감사를 위하여 잠시 감사를 중지했다가 오후.